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어, 시간에는 어, 지난 시간에 우리 확률의 정의를 했잖아요. 아, 그런데 그 확률 중에서 항상 아, 중요한 것이 조건부 확률입니다. 조건부 조건을 뭐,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도 항상 무슨 조건을 달잖아요. 아, 그래서 조건 없이 그냥 하면은 편할 텐데 항상 조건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다못해 아르바이트 자리를 하나 하더라도 어, 조건이 들잖아요. 예를 들어 가지고서 뭐 저녁 여섯 시부터 어, 밤 열두 시까지 근무가 가능한 뭐 군대를 갔다 온 사람이랄지 뭐 이런 식으로 조건이 들어, 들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조건을 어, 항상 아, 세상을 살다 보면은 아, 조건을 갖다 따지게 됩니다. 그래서 확률도 우리가 그 항상 했을 때 조건에 맞는 확률을 아, 우리가 계산을 갖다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조건 확률을 아, 계산하는 방법을 아, 이 시간에는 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건 확률의 어, 정의를 갖다가 먼저 한번 어, 같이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conditional probability다 이게.
Conditional probability 라고 해서 조건부 확률, 조건 확률, 조건 확률이다. 이것은 어떻게 정의를 하냐면 어, 우리가 P probability인데 어, B라는 이벤트가 일어났을 때 A라는 이벤트가 일어날 확률, B라는 이벤트가 일어난다는 조건을 두는 거죠. 그 다음에 A라는 이벤트가 일어날 확률을 갖다가 우리가 조건부 확률입니다. 그럼 이것은 어떤 식으로 표현할 수 있냐면 일단은 B라는 이벤트가 일어날 확률을 갖다가 이렇게 분모로 가고, 그 다음에 B라는 이벤트가 일어났을 때 A하고 B가 함께 일어날 공통 확률, 이것을 갖다가 우리가 조건부 확률이라고. 이걸 갖다가 다시 쓰면은 우리가 어, 피비는 피에이하고 어, B가 이렇게 같이 일어날 확률. 그리고 지난 시간에 어, 확률에서 어, combination을 갖다가 배웠었죠. 확률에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combination을 갖다가 배웠습니다. 어, A와 B가 아, combination에서 아, A와 B가 combination에서 아, 봅시다. 조건부 확률 probability 이렇게 해서 combination 씁시다. 아, 그래서 나왔죠. A와 B 또는 A 플러스 B 아, 이런 식으로 어, 표현을 갖다 하는 것을 배웠었죠. 자, 그 조건부 확률은 어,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는데 또 다른 경우는 어떤 식으로 표시를 할 수 있냐면은 아, 또 이런 식으로도 또 표시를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어, probability A가 일어났다고 했을 때 아, B가 일어날 확률은 똑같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A가 일어났을 확률 분의 A하고 B가 공통으로 일어날 확률, 이렇게 되잖아요. 즉 이것은 피에이는 피에이비 이렇게 되잖아요. 똑같, 똑같은 개념으로. 바로 이게 우리가 어떤 식으로 표현할 수 있냐면 P A하고 B는 이것이 B, A하고 B잖아요. 이것이 이쪽으로 갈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P, A, B의 P, B 이렇게 되, 되는 거거든요. B가 일어날 확률에다가 B가 일어났을 때 A가 일어날 확률을 곱하면은 A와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이다. 이 얘기예요. 그럼 이것은 요 밑에도 적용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것은 어떻게 되냐면은 P, B, A가 일어났을 때 확률은 P, A 어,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어, 이 조건부 확률에서는 요 두 개를 왔다 갔다 할 줄 알아야 돼요. 이렇게도 쓸 수 있고 이렇게도 쓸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아, 이거, 이거 좀 굉장히 아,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서 한번 이렇게 그 example로 든다면은 sample space가 어, 이렇게 있고 A라는 주사위에서 짝수 이벤트, 홀수 이벤트 일, 삼, 오가 있고 이게 A라는 이벤트고 이게 B라는 이벤트라면은 이, 사, 육이다면은 만약에 A와 B가 동시에 공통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확률은 여기서 A와 B가 공통으로 일어날 수 있는 확률은 영이잖아요. 공집합이잖아요. 확률은 영이잖아요. 확률은 영입니다. 근데 이것을 이렇게 우리가 계산한다면 P, A, B의 P, B 이렇게지 않습니까? B가 일어날 확률은 얼마입니까? 이분의 일이죠. B가 일어났을 때 A가 일어날 확률은 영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영이 되는 거죠. 영이 되는 거죠. 영이 됩니다. 아, 이런 식으로 A와 B에서 우리가 계산을 갖다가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거, 이 같은 경우는 A와 B가, 아, A와 B가 공집합으로서 이것은 상호 배반인 거죠.
상호 배반인 경우. 그런데 만약에, 어, 여기에서, 어, 다르게 만약에 이런 집합을 갖다 하나 만들어 봤다면은, 어, 삼보다도, 어, 어, 사보다, 어, 삼보다도 큰 거, 이게 사 번, 오 번, 육 번, 어, 사 번, 오 번, 육 번 이런, 어, C가 있다면은 사 번, 오 번, 육 번이라고 하는 이런 이벤트 C가 있다면은 이 얘기는 달라지죠. 자, 이건 사 번, 오 번, 육 번 C가 있다는 것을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자, P, 어, C가 일어났을 때, C가 일어났을 때 A가 일어날 확률을 한번 계산해 볼까요? 자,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C가 일어날 확률은 분의 A하고 C가 함께 일어날 확률이잖아요. 자, C가 일어날 확률은 얼마입니까? 이분의 일이죠. C가 일어날 확률은 이분의 일이고, A하고 C에, A하고 C가 어, 공통적으로 일어날 것은 어, 요 하나, 요거 하나밖에 없잖아요. A하고 C가 공통적으로 할 것은 이 O가 일어날 확률이잖아요. O가 일어날 확률은 얼마예요? 육분의 일이죠. 그래서 요것은 계산을 하면은 얼마죠? 아, 삼분의, 삼분의 일입니까? 아, 삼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삼분의 일이다. 그래서 어, C가 일어났, 이 C가 일어났다. 어, C가 일어났다. C가 일어났다. C가 일어났다는 것은 뭡니까? 이 세 개가, 세 개, 어, 세 개 중에 하나가 오, 사, 육. 이 세 개 중에 하나가 일어났다. 그랬을 때 A가 일어날 확률. A는 일, 홀수죠. 홀수가 일어날 확률은 바로 요 세 개 중에 하나가 일어날 확률이잖아요. 그게 삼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삼분의 일이 되겠죠. 이와 같이 어, 조건부 확률은, 어, 조건부 확률은 어, 굉장히 이렇게 평등화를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르바이트 자리를 구한다 했을 때 뭐 이십 세 이상 남자라 이렇게 하면 모든 사람이 해당이 안 되잖아요. 점점점 줄어들잖아요. 또 이십 세 이상이면서 어, 대학교에 재직 중인 남자다. 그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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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줄어들잖아요. 이와 같이 조건부 확률을 하면은, 어, 줄어들면서 그것에 해당되는 것들이 확률을 계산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의 조건부 확률은 어, 여기에서 보는 것과 같이 어, 여러분들이 요 관계식을 이해하는 것이 상당히 좋, 여기 뭐야, 중요합니다. 어, 요 관계식, 요 두 개가 어, 조건이 됐을 때 이 관계식을 갖다가 이해하는 것이 어, 굉장히 중요해요. 중요한 것들 중에서도 아주 이제 중요한 것이 하나가 나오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Bayes rule이라고 하는 거예요. Bayes rule이라고 하는 건데, 이 Bayes rule은 정말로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됩니다. Bayes rule은 정말로 어, 잘 아셔야 되는데, 자, 한번 Bayes rule을 갖다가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 하겠습니다. 자, Bayes rule이 어느 날 뭐 하나 하루아침에 갑자기 나오는 것이 아니고, 자, 이 우리가 Bayes rule이라고 하는 것은 뭐 요것을 갖다 근간으로 해가지고서 만드는 거예요. 자, P, 아, B가 일어났다고 했을 때 A가 일어날 확률은 우리가 아, P, B분의 아, P, A, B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 여기, 여기에서 P, A, B 부분을 이걸 갖다 쓸 수가 있다는 얘기죠. 요걸 갖다 쓸 수가 있다는 얘기죠. 아, 그래서 어, 요것은 어떤 식으로 나타낼 수 있냐면 P, B는 P, A가 일어났다고 했을 때 B가 하고 P, A 이런 식으로 어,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고, 반대로 또 P, A가 일어난다고 했을 때 B가 일어날 확률은 P, A분의 P, A하고 B 똑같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것은 P, A는 이번에 이걸 갖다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이번에 이걸 갖다가 쓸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P, B의 A의 P, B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어, 베이스라는 사람이 어, 이걸 갖다가 해가지고서 이걸 갖다 뭐라고 하냐면 Bayes rule이라고 그래요.
Bayes rule이라고 합니다. 확률에서는 아주 조건부 확률에서는 진리죠, 진리. 이게 어, 조건부 확률인데 이것의, 이것의 의미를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돼요. 의미. 의미를 잘 알았습니다. 여기 그냥 우리, 우리가 그냥 책의 내, 내용은 뭐라고 써놨냐면은 어떤 조건부 확률은 어, 역조건부 확률을 사용하여 표현할 수 있다. 이 얘기거든요. 어떤 조건부 확률은 어떤 조건부 확률은 확률은 역조건부 역 reversed conditional probability로 표현 가능하다. 이, 이 얘기의 의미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자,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의미를 알아요. 이 B가 일어난다고 했을 때 A가 일어날 확률은 B가 일어날 확률에다가 어, A가 일어날 확률분의 A가 일어난다고 했을 때 B가 일어날 확률에다가 A가 일어날 확률을 이렇게 곱한다. 단순히 수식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그 하는 것은 그렇게 그 큰 저기 여러분들이 물리적인 의미를 갖다가 어, 저기 가질 수가 없어요. 근데 한번 이거 한번 봅시다. 다시 한번 적어놓고 역조건부 확률이 어떻게 계산되는 건가를 한번 의미를 갖다가 좀 한번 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갖다가 좀 하려고 합니다. 자, B가 일어날 이벤트가 뭐냐면은 예를 들어 선거를 한다. 선거를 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여기 A하고 어, B가 있다고 했을 때 어, 여기서 B가 B가 승리를 할 수 있는 하고 했을 때 B가 승리를 한다고 했을 때 아니죠. 아, 좀, 좀 얘기가 참 선거보다도 아, 일단 선거에다 적용을 할 수가 있는데 어, 일단 뭐 이 A라는 이벤트가 A라는 이벤트는 학생이 어, 재학 시절 어, 공부를 열심히 하는 사건, 열심히 한 사건이라고 한번 봅시다. 열심히 한 사건이라고 봅시다. B라는 것은 학생이 어, 졸업 해서 취업에 성공한 사건이라고 합시다. 자, 이건 A라는 사건은 재학 시절에 열심히 공부한 사건이고, 학생이 졸업해서 취업을 했다. 졸업하자마자 취업한 사건은 B예요. 그러면 졸업하자, 졸업하자마자 취업에 성공을 한, 한 사건이 일어났어요. 그런 사건이 일어났을 때 이 학생이 재학 시절에 열심히 공부할 수, 공부했던 학생일 이벤트가 그 확률이 얼마일까? 이렇게 생각하세요. 어, 어떤 학생이 졸업하자마자 취업했어. 근데 그 학생이 재학 시절에 열심히 공부할 확률이 얼마였는가를 구하고 싶다. 그러면 일단은 그 학생이 졸업하자마자 취업할 확률이 있겠죠. 그 확률에다가 확률분의 이 학생이 재학 시절에 열심히 공부할 확률이 있었겠죠. 이걸 계산하고 A가 열심히 공부를 했을 때 졸업하자마자 취업할 확률을 갖다가 계산해 가지고서 이렇게 계산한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어, 취업, 졸업해서마자 취업이, 취업이 됐다는 조건 하에 재학 시절에 열심히 공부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어, 아직은 알 수가, 이게 졸업, 어, 취업을 갖다 했었을 때 재학 시절에 공부한 것은 이것은 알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것은 어, 현재 상황이 졸업한 시점이라면은 이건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알 수 있음. 그런데 A가 열심히 공부했을 때 B 취업할 때 공부할 확률을 이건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우리가 요것을 계산하기 위해 가지고서 요값, 요값, 요값을 알면은 계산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거, 이것은 어떤 학생들이 졸업했을 때 취업할 확률은 이미 통계로 나올 수가 있다. 통계를 조사를 해보면. 뭐 졸업생이 처음 나오면 모르겠는데 졸업생이 계속 나오다 보면 매년 취업률이 나오지 않습니까? 취업률 데이터를 갖다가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거죠. 이거, 이거 알 수가 있어. 그 다음에 또 A라는 학생이 A라는 이벤트, 재학 중에 열심히 공부를 할 확률도 알 수가 있어요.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취업자들이 또 재학 중에 열심히 공부할 이 확률도 알 수 있어요. 그러면은 A가 내가 열심히 공부하면은 졸업할 때 바로 취업할 수 있는 확률을 예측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베이스 조건을 통해 가지고서 어, 실제적으로 어, 선거랄지 미래를 예측하는 것들을 굉장히 아, 많이 사-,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Bayes rule은 어, 저기 그냥 단순하게 어, 그 이 규칙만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어, 이 규칙의 의미를 여러분들이 판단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번 예를 갖다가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족은, 가족은 두 명의 자녀가 있다. 그들 중 적어도 한 명이 남자아이라는 것을 알고 있을 때 두 명 모두 남자아이일 확률은 어떻게 되는가를 갖다가 계산을 한번 해보라는 거죠. 재밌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A라는 이벤트라고 한, 이벤트가 있으면은 A라는 어, 이벤트는 뭐냐면은 어, A라는 이벤트는 어, 두 명 모두 남자일 사건이다. 두 명 모두 남자일 사건이고, B라는 이벤트는 뭐냐면은 적어도 둘 중 한 명이 남자일 사건이, 그죠? 남자일 사건이요. 두 명이 모두. 그런데 어, 여기에서 sample space는 어떻게 됩니까? 이게 남자, 아, boy, 둘 다 boy, boy가 있을 수가 있고, 또 boy, girl일 수가 있고, girl, boy일 수가 있고, girl, girl, 이런 네 가지의 어떤 sample space가 이렇게 있잖아요. Sample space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sample space를 갖다가 만들어 보면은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 네 가지가. 그러니까 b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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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girl, boy, girl, girl. 이 네 가지가 이렇게 어, sample space가 있습니다. 그러면 두 명보다도 뭐, 뭐다 두 명 모두 남자일 사건 A는 어, 이거 하나밖에 없잖아요. A라는 이벤트는 이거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둘 중 하나 남자일 사건은 boy boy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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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이 바로 어, 요 사건이 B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우리서 문제가 뭐였었냐면은 어, 문제가 뭐냐면 두 명, 한, 한 명이 남자이라는 것을 알고 있을 때 두 명 모두 남자일 확률은, 그러니까 이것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조건이 뭐냐면 한 명이 남자일 경우, 두, 두 명이 아니라 한 명이 남자일 때 이벤트 B가 일어난다고 했을 때 A가 일어날 확률은 얼마냐, 이 얘기죠. 그럼 이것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P, B의 P, A와 B가 이렇게 공통으로 나오는 거잖아요. 그럼 피비는 확률이 얼마입니까? 피비가 확률은 이분의 일이죠. 어, 아, 피비, 어, P, B가 일어날 확률, 아, 이거 B는, 아, 그렇네요. 적어도 둘 중 한 명 남자일 사건은, 어, 이게 B가 둘 중 한 명, 어, 둘 중 한 명이라니까 두 명도 이렇게 포함되네요. B라는 이벤트는 이거네요. B가, B라는 이벤트는 이거네요. 둘 중 한 명이니까, 어, B라는 이벤트는 이렇게 되네요. B라는 이벤트는, 어, 사분의 삼이네요. 사분의 삼. 근데 B가 일어났을 때 A라는 이벤트가 일어날 확률과 공통 부분은, 아, 얼마죠? 아, 이 A라는 이벤트가 일어날 확률이죠. A라는 이벤트가 일어날, 이거 하나니까 얘 하나가 일어날 확률은 사분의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사분의 사, 사 해서 삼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삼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삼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계산이 되고, 또 이것을 갖다 또 다르게 계산할 수도 있겠죠. P, B는 P, A라는 이벤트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날 확률분의 P, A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죠. B는 똑같으니까 이렇게 되고, 자, A라는 이벤트가 일어날 확률은 A라는 이벤트가 일어날 확률은 요거는 사분의 일이죠. 사분의 일이고, 그 다음에 A라는 이벤트가 일어났을 때 B라는 이벤트가 일어날 확률은 이건 무조건 일이죠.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삼분의 일이 되는 거죠. 이렇게, 어, 이렇게 해도 되고, 어, 저렇게 해도 되는, 어, 이거, 그래서 우리가 조건부 확률은, 어, 굉장히 많이, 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 조건부 확률에 대한 것들을, 어, 잘, 어, 사용을 갖다가 하는 방법을, 어, 배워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